한덕수 씨의 인생은 처가에 얹혀서 살아온 인생이에요.
예.
유시민 작가가 한덕수 총리와의 인연에 대해 말하는데요.
한덕수 총리는 좀 아시잖아.
그럼요. 제가 장관 막바지에 한덕수 씨가 총리가 됐죠.
예. 그래서 좀 겪어보셨잖아요.
나름 보수적이지만 합리적인 사람이에요. 그 당시에 뭐 한미 FTA 협상하고 있을 때 의약품 의료기기 분야에 김현종 씨가 그때 통상교섭본부장이었는데 저하고 그 양반은 이제 뭐 공격수고 저는 수비수 비슷해가지고 복지부니까 우리는 우리가 안 내놓으려고 하는 부처였거든.
예. 네.
그러니까 좀 의견 충돌이 있고 이랬을 때 그때도 뭐 잘 중재하고 시키는 일은 잘 하는 사람이었어요.
그렇게 알려졌고.
지금도 시키는 일을 하고 있을지도 모르지.
<laughs> 근데 대통령에 나올 것처럼 보이는 것은 이제는 내가 그거 아니라고 보세요?
그거 아니라고 봐요. 그 정도 정신 나간 사람은 아니에요.
그럼 지금 뭐라고 보십니까?
그 대통령이 안 될지 뻔히 알지만 이렇게 하지 않으면 안 되는 어떤 사정이 있다고 보는 쪽이에요. 저는. 광인은 아니라는 거지. 그러니까 어리석기는 한데 미친 사람은 아니라고 봐요. 저는. 본인은 이렇게 하는 게 실익이 있다고 지금 판단하고 하는 것 같은데 객관적으로 볼 때는 실익이 없어요.
그렇죠.
실익이 없는 일에 지금 나대고 있다.
부인 관련해서 왜 무속 이야기 많잖아요. 그것도 좀 들어보신 바 있죠?
근데 그 이제 한덕수 씨는 원래 그 처가에 스카웃된 사람이거든. 원래 별로 이렇게 가진 게 없는 영재였는데 공부를 엄청 잘했던 분이잖아요.
그렇죠.
서울대 경제학과에서 성적도 엄청 좋았던 사람이고 그 최양영 씨 집안에서 최양영 씨가 뭐 들은 얘기로는 선도 여러 군데 보다가 역시 한덕수만한 사람이 없다 이래가지고 그 집안에 스카웃되어서 그 지금 외국 회사한테 뭐 이렇게 임대 줘가지고 몇 억씩 돈 받았다는 그 집도 장인한테 상속받은 거잖아요.
스카트였다. 그렇지. 예. 장인, 그것도 장인 거야.
그 처가 재산이에요, 전부 다.
맞아요.
그 한덕수 씨의 인생은 처가에 얹혀서 살아온 인생이에요.
예. 그 관점에서 보자면,
예, 꼭 무속이 아니더라도 그런 점에서 보면 그런 것들 때문에 이제 부인과의 관계에 초점을 두고 분석하는 분들이 있는 거고 그래서 그럴 가능성이 있기는 한데 저는 막 그렇게까지는 안 봐요. 뭔가 판단력에 문제가 생긴 거지.
지금.
예,
왜냐면 자기 처지가 궁해가지고 이대로 가다가는 내가 사법 처리 당하면서 공직생활을 끝낼 수도 있겠다는 두려움이 있을 것이다.
예, 그렇죠. 예. 뭔가 자기가 캥기는 게 있어서 이제 불안한데 이 방식으로 해서 조금 보호가 되지 않을까라고 판단하는 것 같아요. 근데 그게 아닌 것 같거든.
그렇게 해서 보호가 되나?
예.
그래서 출마를 할 거라고 보십니까?
출마는 못하지.
<laughs> 결국은 못할 것이다.
<laughs> 예. 그 돈 들어가야 되는데 하겠어요? 광인이면 출마하는데 광인이 아니기 때문에 출마는 못할 거라고 봐요.
네.
한덕수 총리는 함께 일해본 사람들 사이에서 일 잘하는 사람으로 평가받아 왔습니다. 유시민 작가도 그렇게 기억합니다. 다만 요즘 판단력이 흐려진 모습, 출마를 고민하는 듯한 기색은 있지만 그 정도로 이성을 잃은 사람은 아니라고 말합니다. 그래서 결국 출마는 하지 않을 거라고 확신합니다.